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2월 22일에 함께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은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것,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데서 정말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것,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게 가장 필요한 것. 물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우리들에게 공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산을 올라가고 있는데 아주 신선한 공기. 이 신선한 공기가 우리들의 호흡을 좋게 하고 그 호흡이 좋음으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건강하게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열심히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기처럼 우리들의 삶에 꼭 필요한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들은 이 삶에서 정말 걱정, 근심, 염려 없이 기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삶에는 나의 노력, 나의 의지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나의 노력과 나의 의지로만 살아가는 그 삶은 너무나 정말 힘이 듭니다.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능력이, 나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또 나를 구원해 낼 수가 없습니다. 내 문제로부터, 어떤 환경에서부터 나를 이끌어낼 수 있는, 나를 인도할 수 있는 그 힘이 내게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갈 수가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루하루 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평안함 가운데 열심을 가지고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바라야 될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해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되어졌다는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에 있는가? 누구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인가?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인가?
성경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천지 자연 모든 만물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고 그 혜택을 누리듯이 이 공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좋고 어떤 사람에게는 나쁘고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그 공기가 필요하고 혜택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히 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살아가는 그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그냥 내 노력으로 오직 사람들의 노력, 사람들의 힘, 사람들의 능력만 보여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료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삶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위로를, 힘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하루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아간다라는 것을 체험하고 계십니까? 오늘 누가복음 8장의 말씀을 보면 이 누가복음 8장에 예수님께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이 참 많이 기록이 되어졌습니다. 먼저 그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요. 또 귀신을 또 내어 쫓으시고요. 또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요. 또 죽은 자를 죽음에서 삶으로 생명을 주시는 그런 정말 놀라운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럼 그 말씀을 볼 때 정말 예수님 없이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8장 34절에 그 8장의 중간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께서 돌아오시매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그렇습니다. 그들은 정말 예수님을 쫓아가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왜냐하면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질병에서 그 소경된 자가, 또 문둥병자들이, 또 죽어서 슬퍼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또 무지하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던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가르침을 얻어 깨달음을 가지고 또 귀신들로부터 제어함을, 귀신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어, 그리고 몸이 아픈 것으로부터 해방을 얻는 그런 놀라운, 정말 그 어둠 가운데 아니면 그냥 헛됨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아주 다른 삶을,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어둠에 있던 우리들을 어둠 속에서 헤매이는 길을 찾지 못하여서 또 무엇이 진리를 알지 못하여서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들에게 또한 악한 영의 지배를 받아서 사탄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하고 그저 나의 안위와 나의 영광을 위하여서 썩어질 것들을 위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자유함을 얻고 이제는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축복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만일 우리들에게 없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상상해 보십시오. 그 삶이 얼마나 황폐한 것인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희망 없이 그저 그 삶에서 눈에 보여지는 것들, 그것을 가지고자 또 그것으로 행복을 누려보고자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그 삶의 결과가 어떠할지를, 또 진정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린다 할지라도 그 삶에는 진정한 만족이 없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우리들의 육신, 우리들의 마음은 황폐하고 우리들의 눈은 멀었고 우리들의 지혜는 정말 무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셨을 때 그 예수님을 쫓아다니며 정말 예수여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옷깃만을 잡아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그 사람들처럼 오늘도 우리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우리들을 구해주시기 위하여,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하여, 우리들의 소망이 되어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 지시고 그 피를 다 쏟으시고 그 보혈로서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해방을 주시는, 소망을 갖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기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 하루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삶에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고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우리들 앞에는 있습니다. 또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일들 어떻게 우리들이 이루어갈 수 있고 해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고자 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힘이 되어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 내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어떠한 혜택을, 어떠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깨닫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더욱더 더욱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